먹어볼게요. 와, 맛있다. 잘하네요. 미슐랭 받을 만하다. 베스트 조합은 고추에다 쌈장 그리고 새우젓. 이게 결국에 이 돼지고기 냄새가 이 고소하게 이렇게 딱 퍼질 때 이 쌈장의 이 강렬한 약간 그 고소함과 단맛이 이렇게 딱 캐리를 해줘요. 근데 거기다 고추가 그러니까 하이를 이렇게 탁 쳐줘. 이렇게 싹 하면서 밑에는 고소함과 부드러움과 약간 달달함이 조합되면서 이 감칠맛으로 변하는데 여기서 딱 고추가 딱 킥으로. 저 새끼 왜 이렇게 신났냐, 정상킴 왜 이렇게 신났냐. 진짜 맛있어서 그래요. 맛있으니까, 맛있으면 신나거든요.